이 화촉점화는 양가의 화합을 다짐하고 신랑 신부의 밝은 미래를 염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머님들께서 진심을 담아 점화를 해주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니께서 신랑 신부가 언제나 지금처럼 하나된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촛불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점화를 하신 어머님들께서는 앞쪽으로 나오셔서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서로를 향해 마주봐 주십시오. 양가 어머님 인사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일가 친척분들과 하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께 인사. 양가 어머님들께서는 이제 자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양가 어머님들의 화촉점화로 오늘 결혼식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